샬롬, 오늘도 주의 사랑과 은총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출애굽기 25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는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보여주시는 모양대로 성막을 짓고 기구들을 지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두 가지에 주목해 봅니다. 먼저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의 성막과 기구들을 위해서 예물을 드리는데 그 마음 자세를 말씀하십니다. 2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하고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내게 바치는 모든 것을 너희는 받을지니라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져오는 예물 중에서 어떤 것을 받으셨습니까? 네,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올 때 애굽인들에게서 필요한 것들을 받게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셨죠. 그리고 출애굽의 구원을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생각할 때 하나님을 섬기는 그 성막, 그 기구들을 위해서 예물을 드릴 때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드림은 옳지 않은 모습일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려야 하는지 알 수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기쁜 마음으로 드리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9장 7절 8절 말씀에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했습니다. 7절에서 정한 대로 하는데 그 마음이 참 중요합니다. 억지로나 인색함으로가 아니라 즐겁게 라고 하는 것이죠. 기쁜 마음으로 드리는 것을 말합니다. 다윗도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재료를 준비할 때 그와 그의 백성들이 즐거운 마음으로 예물을 드렸습니다. 이에 대해서 역대상 29장 14절에서 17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말미암아 싸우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우리는 우리 조상들과 같이 주님 앞에서 이방 나그네와 거류민들이라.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 같아서 희망이 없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가 주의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고 미리 저축한 이 모든 물건이 다 주의 손에서 왔사오니 다 주의 것이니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마음을 감찰하시고 정직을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정직한 마음으로 이 모든 것을 즐거이 드렸사오며 이제 내가 또 여기 있는 주의 백성이 주께 자원하여 드리는 것을 보니 심히 기쁘도소이다 했습니다. 다윗과 그의 백성들이 역시 즐거운 마음으로 드렸다라고 했죠. 그리고 성전을 건축하려고 미리 저축한 이 모든 물건이 다 주의 손에서 왔사오니 다 주의 것이니다 라고 고백하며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마음으로 또한 자원하여 드리며 심히 기뻐하였다라고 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물, 헌금은 하나님 앞에서 즐거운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인색함과 억지로 드리는 부분은 없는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모든 것이 주님께로부터 왔지요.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마음으로 즐겁게 헌신하는 믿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성막이나 그 기구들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대로 지었습니다. 즉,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짓는 것이죠. 오늘 8절 9절 말씀 보겠습니다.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무릇 내가 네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양을 따라 지을지니라 했습니다. 성막과 그 기구들을 지을 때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대로 짓는 것이지 이스라엘 자손들 중에 누구의 마음과 기호를 따라서 제각각 짓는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섬긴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면서 그 뜻을 받들어 섬겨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갈 천국 하나님 아버지 나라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들어가는 나라이죠. 마태복음 7장 21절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참 중요한 말씀이죠. 말로만의 신앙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 욕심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거짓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진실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들이 바로 들어가는 곳이 천국이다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기쁜 마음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믿음으로 그리고 천국을 소망하면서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모든 것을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저희들이 너무 쉽게 잊고 주님 앞에서 인색함과 억지로의 헌신이 되지 않았는지 이 시간 되돌아보며 또한 회개합니다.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자원하며 기쁜 마음으로 헌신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